자, 이제 이곳은 바로 제가 아까 했던 것이 이제 옥상. 이게 바로 옥상. 여기 오 층. 자, 저희 회사 계단에는요, 저희 울림의 역대 앨범들이 다 계단에 붙어 있습니다. 여러분, 한번 볼게요. 자, 첫 번째, First Invasion, I N F I N I T E Infinite. 다시 돌아와, 돌아와, 돌아와가 있고요. 자, 다음 거 Evolution, Before the Dawn, Before the Dawn. 자, 있고요. 자, 이제 Nothing's Over, Nothing's over, Nothing's over 있고요. 이곳 이제 오 층은 바로 이제 녹음실, 녹음실이에요, 녹음실. 안에 보면은 녹음실 부스가 두 개가 있고요. 자, 다음 거. 자, Over the Top. 내 거야, 자, 내가 사랑해. 이제 다음 여기는 Paradise. 네가 있어, 여기가 Paradise. 자, 그녀를 지켜라. 자, 다음 여기는 육십, 육십 초면 충분한 story. Beautiful girl, 내 곁에서. 자, 여기는 남자가 사랑할 때, Cause you're my destiny. 자, 이거는 그, 네, 그거 앨범이고요. 네, 인스트 앨범. 네. 자, 길을 밝혀줘. 이제 one two 그 선택은 끝났어. 여기는 대표님 계셔서 조용히 해야 돼요. 사 층. 여기는 대표님 있으니까 걸리면은 혼날 수도 있어요. 쉬, 알았죠? 여기 대표님. 자, 그 다음에 이제 돌아와줘. I want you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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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자, 이제 다음에 Candy Jelly Love. 가슴이 뛴다. 넌 정말 예뻐. 너무도 아름다워. 안녕, 우리 만날래. 내가 지금 한 있어. 너여야만 해. 타오르는 내 심장은 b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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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d girl. 아주 널 보면 좋지. 뚜루뚜루뚜루뚜루 oh my love.
어디 가든 어디 있든 네가 그리워 못 참겠어. 그도 그도 내 그림자 같은 눈물. 그리고 이쪽은 이제 삼 층. 네. 이곳에는 이제 회계팀과 그리고 이제 부사장님이 계시죠. 자, 자, 끝나지 못한 이별 뒤 이별과 이별. 반짝반짝반짝 와우.
구독, 좋아요 아, 눌러주세요.
반짝반짝반짝 와우. 반짝반짝반짝 와우. 지금 너는 나의 모든 게 다 거짓말 같아. 내 귀에 종소리가 울리게 해줘. Always true love. 내 맘을 믿어줘. 너라고 너라고 빈말 아니야. 너라고 너라고 착각했냐. 너는 내 destiny, 날 끄는 gravity. 그 끝에서 와, 입안에서 후. 자, let me let me let me let me. 너만 괜찮다면.
자, 자, 그럼 이제 온 김에 잠깐 이 층에서 가방 좀 들고 갈게요. 구독, 좋아요 아, 눌러주세요.
자, 다시 마저 하던, 네, 울림 사옥 탐방 하겠습니다. 방금 여기 이 층이 이제 매니지먼트실, 네, 그, 저 장스타에서도 공개됐던 곳. 칼퇴하세요. 네, 네, 질퇴. 자, 이거는 이제 그 이것도 인스트 네, 앨범이죠. 네, 자, 난 너의 지니 원하는 건 모두 다 널 찾아가. 오늘은 가득 쌓인 고백들은 Don't go, don't go. 너에게 hold me 따라다니다 잊지마. 우리가 우리였던 나는 무엇인가. 비바봉 비바봉 비바봉봉. I go. I wanna be wanna be you. 짜짜짜짜짜.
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오 층부터 일 층까지 울림의 역사를 함께 해봤는데요. 저는 지금 일단 그 보컬룸을 갈까 생각 중이에요. 보컬룸. 네, 네, 보컬룸은 지하 일 층이거든요.
널 원해 sweet girl, come on girl.
언제쯤 고민은 끝이 날까? 너도 나 같은 맘일까? 서로가 서로를 믿어 어느 때보다 더 내일을 날 그려 긴 시간 넘어 말하지 않아도 난 느낄 수 있어.
우리가 사는 하늘엔 별 하나 없어. 아마 우리 자리 비켜준 거야.
더 발광해야 해 지상의 별 되기 위해.
울림이 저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.
내일의 널 그려 긴 시간 넘어 맘의 문을 열고 아픔을 딛고 어렵고 흔들려도 포기는 하지마. 조금 더 힘을 내, 조금 더 힘을 내.